안녕하세요. 미분양 줍줍TV입니다. 오늘은 경매도 아닌데 총분양가 7천만원으로 나온 아파트를 보겠습니다. 당연히 수도권이 아닌 지방에 있는 미분양 현장이며 서울 강남권을 상상하셨던 분들은 욕심이 지나치신 거고요. 가격이 가격대이니만큼 장점과 단점이 명확한 물건이기에 간단하게 핵심 내용과 분양가 살펴보고 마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미 다 지어진 아파트이기에 즉시 입주 가능하며 임대투자용으로 보실 경우는 수익률이 9% 넘게 나오는 세대들입니다. 아파트 이름은 오식도동 한성필하우스이며 전북 군산시에서 분양전환 진행 중인 단지인데요. 23층 12개동 892세대의 대단지이며 지난 10년 동안은 의무임대로 운영되다가 이번에 분양 전환되는 세대들이 오늘 물건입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 먼저 보겠습니다. 15평 투룸과 25평 3룸으로 구분되어 있으며 15평은 7천만원부터 25평은 1억 1천만원부터입니다. 평당가 환산 시 480만원 정도가 나오기에 반값 아파트라 불러도 무방한데요. 물론 층과 방향, 바다 조망권에 따라 약간씩 차이가 있으니 이 부분은 실제 세대 투어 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실거주로 보실 경우 2.8% 이율에 기금대출을 승계받을 수도 있으며 외국인이나 법인도 일반 담보대출이 나오는 현장인데요. 거기에 더해 공시지가 1억 미만이기에 주택수에도 포함되지 않으며 다주택자들은 취득세와 양도세 등에서도 유리합니다. 또한 선착순 일부 세대 한정, 인테리어비까지 지원해드리기에 이왕이면 일찍 오셔서 오션뷰가 나오는 세대를 먼저 찜하시길 권해드립니다. 군산 한성필하우스는 새만금 일대 국가산업단지에 위치하는데요. 새만금 동서대로와 남북도로를 통해 사통팔달 전국 연결이 되며 현대중공업을 비롯한 두산인프라코어, 타타대우와 대림CS, 대상과 세아제강 등 대기업 출퇴근이 가능하여 집주 근접 실거주나 임대투자로 좋습니다. 오식도공원과 생말공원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으며 병설 유치원을 갖춘 새만금 초등학교가 위치하여 도보 통학도 가능한데요. 지방권에서는 나름 대단지 아파트로 분류되는 규모이기에 상권이나 학군 등 웬만한 인프라는 다 갖춰져 있는 위치이기도 합니다. 연식 10년차에 접어든 구축 아파트라는 게 흠이긴 하지만 만만한 분양가와 임대투자 시의 높은 수익률이 강점인데요. 워낙 처음부터 소량의 물량만 있었기에 마감도 곧 다가올 것으로 예상되므로 임장 전 반드시 완판 여부 먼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내가 몇 천만 원 정도의 소액으로 내 집 마련 실거주나 투자를 생각한다면 한 번쯤 체크해봐야 할 현장이 아닐까 합니다. 계속해서 영상 보시고 궁금한 부분 연락주세요. 투자는 타이밍입니다.